혹시 아침에 일어나서 갑자기 머리가 쿵 하고 터질 것 같은 두통을 느낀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갑자기 손이 떨리거나 말이 꼬여서 이게 뭐지? 하고 넘긴 적은요? 설마 나한테 무슨 일이야 있겠어? 이렇게 생각하셨다면 지금 이 영상은 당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20분이 될 겁니다. 뇌졸중. 이 무서운 단어는 병원에서도 쉽게 꺼내지 않아요. 왜냐? 조용히, 아주 조용히 우리 몸을 무너뜨리다가 어느 날 갑자기 모든 걸 앗아가거든요. 말, 움직임, 심지어 생각까지. 하지만 여기 좋은 소식이 있어요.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면 뇌가 보내는 구조 신호를 잡고 예방할 수 있는 비밀 무기를 손에 쥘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경외과 전문의 김민수, 40년간 뇌를 들여다본 70살 의사입니다. 수술대에서 수천 명의 뇌를 만졌고 그중엔 되돌릴 수 없었던 순간도 많았죠. 하지만 제 경험, 제 환자들의 이야기가 여러분이 같은 길을 걷지 않도록 도울 거예요. 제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세요. 단 3가지 신호와 3가지 습관만 기억하면 당신의 뇌는 당신에게 감사할 겁니다. 8년 전 제 사랑하는 누나가 갑자기 쓰러졌어요. 75살, 매일 시장을 누비던 건강한 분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아침밥을 준비하다가 갑자기 숟가락을 떨어뜨리고 말이 어눌해졌어요. 괜찮아, 좀 쉬면 나아져 하셨지만 제 눈엔 위험 신호가 보였죠. 병원에 도착했을 때 뇌혈관이 95% 막혀 있었어요. 다행히 빠른 치료로 목숨은 건졌지만 누나는 이제 바퀴의자 없이는 움직일 수 없어요. 그때 깨달았죠. 뇌는 경고를 보내지만 우리가 무시하면 돌이킬 수 없다는 걸. 여러분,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뇌도 작은 신호를 보내고 있을지 몰라요. 오늘 이 영상에서 그 신호를 잡는 법, 그리고 뇌를 건강하게 지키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우리 동네에 어르신이 계셨어요. 80세가 넘으셨는데도 매일 아침 공원을 3바퀴씩 걸으셨죠. 사람들은 그분을 철인 할아버지라고 불렀어요. 어느 날 그분이 저에게 말씀하셨죠. 민수 선생, 내가 이렇게 오래 사는 비결이 뭔 줄 알아? 걷는 거야. 그리고 말이야, 뇌가 불평하기 시작하면 절대 무시하지 않는 거지. 그 말씀이 제 머릿속에 깊이 박혔어요. 왜냐하면 의학적으로도 정확한 말씀이었거든요. 뇌졸중은 갑자기 오는 것 같지만 사실 몇 주, 때로는 몇 달 전부터 작은 신호를 보내요. 문제는 우리가 그 신호를 무시하거나 단순한 피로나 나이 탓으로 여긴다는 거죠.
여러분, 뇌는 우리 몸의 사령관이에요. 심장을 뛰게 하고 숨을 쉬게 하고 생각을 만들어내는 놀라운 장기죠. 하지만 이 사령관도 제대로 된 관리가 필요해요. 우리 몸 무게의 단 2%밖에 안 되지만 전체 혈액의 20%를 사용하는 욕심쟁이에요. 그만큼 혈액 공급이 중요하다는 뜻이죠. 뇌졸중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 혈관이 막히는 뇌경색과 혈관이 터지는 뇌출혈이죠. 둘 다 뇌에 피가 제대로 공급되지 않아 뇌세포가 죽는 무서운 상황이에요. 특히 50대 이상이 되면 뇌졸중 위험이 급격히 높아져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미리 알고 대비하면 예방할 수 있어요. 제 진료실에 오셨던 박영수 씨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63세의 이분은 평생 담배를 피우고 술을 즐기셨어요. 혈압약도 가끔 드신다고 하셨죠. 어느 날 아침 오른쪽 팔이 잠깐 마비됐다가 금방 괜찮아졌대요. 괜한 걱정이라 생각하고 병원에 오지 않으셨어요. 그로부터 일주일 후 갑자기 쓰러져 응급실로 실려 오셨죠. 다행히 살아계시지만 지금은 절반의 삶을 살고 계세요. 오른쪽 몸은 거의 움직이지 못하니까요. 이런 이야기를 하면 여러분은 두려움을 느낄 수 있어요. 하지만 두려움보다 중요한 건 지식이에요. 알면 피할 수 있으니까요. 그럼 뇌가 보내는 위험 신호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첫째, 갑자기 한쪽 얼굴이나 팔다리가 저리거나 힘이 빠지는 경우예요. 아주 잠깐이라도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절대 무시하면 안 돼요. 이건 일과성 허혈 발작이라고 해서 큰 뇌졸중의 전조 신호일 수 있어요. 마치 화산이 폭발하기 전에 작은 지진이 나타나는 것과 비슷하죠. 둘째, 갑자기 말이 어눌해지거나 상대방의 말을 이해하기 어려운 경우예요. 술에 취한 것처럼 말이 꼬이거나 평소에 잘 알던 단어가 생각나지 않는다면 주의해야 해요. 뇌의 언어 중추에 문제가 생긴 신호일 수 있거든요. 셋째, 갑작스러운 심한 두통이에요. 특히 평생 경험해 보지 못한 최악의 두통이라고 느껴진다면 즉시 병원에 가야 해요. 이건 뇌출혈의 대표적인 신호랍니다. 이 세 가지 신호 중 하나라도 나타나면 즉시 119나 119에 연락하세요. 골든타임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뇌졸중은 발생 후 3시간 이내에 치료를 받으면 회복 가능성이 훨씬 높아요. 시간이 생명이라는 말이 딱 맞는 질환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런 위험 신호가 나타날 때까지 기다리는 건 현명한 방법이 아니에요. 신호가 오면 이미 뇌는 위험에 처한 상태니까요. 그래서 미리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예방을 위해 가장 먼저 알아야 할 건 자신의 위험 요소를 파악하는 거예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흡연, 비만, 운동 부족, 스트레스. 이런 것들이 모두 뇌졸중의 위험을 높인답니다. 특히 고혈압은 뇌졸중의 최대 원인이에요. 혈압이 높으면 혈관 벽에 지속적인 압력이 가해져 혈관이 약해지고 결국 터질 수 있거든요. 저희 어머니는 90세까지 건강하게 사셨어요. 비결이 뭐였을까요? 바로 꾸준한 관리였어요. 60대부터 매일 아침 혈압을 재고 식이조절과 적절한 운동으로 건강을 지키셨죠. 병은 늙어서 오는 게 아니라 관리 안 하면 오는 거야 하시던 말씀이 아직도 귓가에 남아 있어요. 여러분 중에는 나는 아직 괜찮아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건강할 때 미리 준비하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에요. 미리 알고 미리 예방하면 100세까지도 맑은 정신으로 살 수 있어요. 그게 제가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가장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뇌졸중은 무서운 병이지만 예방할 수 있는 병이에요. 특히 50대 이상이라면 더 관심을 가져야 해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혈관도 노화되거든요. 하지만 적절한 관리로 그 속도를 늦출 수 있어요. 제 환자 중에 78세 이명희 할머니가 계세요. 할머니는 10년 전에 경미한 뇌졸중을 겪으셨어요. 그때 이제 늙었으니 어쩔 수 없지라고 생각하셨대요. 하지만 저는 할머니에게 지금부터가 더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그 후로 할머니는 매일 식단을 기록하고 천천히 걷기를 시작하셨어요. 처음엔 5분도 힘들어 하셨지만 지금은 매일 40분씩 걸으세요. 최근 검진에서 의사가 혈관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젊다고 했을 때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몰라요. 자, 오늘 이야기할 뇌졸중의 위험 신호 3가지와 이를 예방하는 생활 습관들 꼭 기억해 두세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뇌가 위험할 때 보내는 신호와 뇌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게요. 신호를 정확히 알고 습관을 바꾸면 뇌졸중은 얼마든지 예방할 수 있어요. 뇌졸중은 마치 낡은 수도관이 터지듯 오랜 시간 약해진 혈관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병이에요. 하지만 다행히 뇌는 터지기 전에 구조 신호를 보내죠. 이 신호를 잡으면 생명을 구할 수 있어요. 첫 번째 신호는 천둥 두통이에요. 평생 느껴보지 못한 마치 머릿속에 폭탄이 터지는 듯한 통증이죠.
이건 뇌혈관이 도와줘 라고 외치는 신호일 수 있어요. 제 환자 65세 최영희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최 씨는 평소 두통과는 거리가 먼 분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아침 설거지를 하다가 갑자기 머리가 쾅 하고 터질 듯 아팠어요. 다행히 딸이 즉시 119를 불렀고 병원에서 뇌동맥류가 터지기 직전임을 알았어요. 긴급 수술로 목숨을 건졌지만 최 씨가 혼자였다면 생각만 해도 아찔해요. 천둥 두통이 왔을 때는 절대 참지 마세요. 진통제를 먹고 버티는 대신 즉시 응급실로 가세요. 뇌졸중의 골든타임은 단 3시간에서 6시간이에요. 두 번째 신호는 한쪽 마비와 말꼬임이에요. 갑자기 한쪽 팔이나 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말이 술 취한 것처럼 꼬인다면 이건 뇌졸중의 전조, 일과성 허혈 발작일 가능성이 높아요. 68세 박준호 씨는 아침 산책 중 갑자기 오른손에서 물병을 떨어뜨렸어요. 말이 어눌해지고 입꼬리가 살짝 내려갔죠. 아내가 이상함을 눈치채고 병원으로 데려갔어요. 검사 결과 뇌혈관이 좁아진 상태였어요. 수술로 큰 사고를 막았죠. 아내가 아니었으면 지금 난 병상에 누워 있었을 거예요. 이런 증상이 오면 기억하세요. FAST라는 단어예요. 얼굴 한쪽이 처졌나요? 팔을 들 때 한쪽이 내려가나요? 말이 이상하거나 꼬이나요? 중요한 건 이런 증상이 몇 분 만에 사라졌더라도 방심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런 전조 후 석 달 내 10%에서 15%가 뇌졸중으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세 번째 신호는 시야의 커튼이에요. 갑자기 사물이 겹쳐 보이거나 시야 한쪽이 커튼처럼 가려진다면 이건 뇌혈관 문제일 가능성이 높아요. 62살 이수진 씨는 책을 읽다가 갑자기 왼쪽 시야가 흐려졌어요. 마치 창문에 커튼이 쳐진 것 같았죠. 종합병원을 찾았더니 뇌혈관 협착이 시각 영역의 혈류를 막고 있었어요. 그냥 안과 갔으면 지금쯤 시력을 잃었을지도 몰라요. 시야 이상이 생기면 안과가 아니라 신경외과나 뇌혈관 전문의를 찾아야 해요. 자기공명 영상과 자기공명혈관 조영술 검사로 뇌혈관 상태를 확인하세요. 이제 뇌졸중을 막을 비밀 무기를 드릴게요. 단 세 가지 습관만 실천하면 당신의 뇌는 훨씬 건강해질 거예요. 첫 번째 무기는 유산소 운동이에요. 특히 걷기는 뇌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최고의 방법이죠. 하루 30분 약간 숨이 찰 정도로 걸으면 혈액순환이 좋아져요. 73세 이종국 씨는 고혈압과 당뇨가 있었어요. 매일 아침 30분 걷기를 시작한 석 달 후 혈압약 용량을 줄일 수 있었어요. 두 번째 무기는 식습관 혁명이에요.
하루 3번 채소와 과일을 챙기고 일주일에 두세 번 고등어, 정어리 같은 등푸른 생선을 먹어보세요. 소금도 줄여야 해요. 하루 6g 이하, 작은 숟가락 하나 정도만이면 충분해요. 70세 장미옥 씨는 소금을 줄이고 채소 위주로 먹기 시작했더니 석 달 만에 혈압이 정상 범위로 내려갔어요. 주의할 점은 극단적인 저탄수화물 다이어트는 뇌에 독이라는 거예요. 현미나 통밀 같은 좋은 탄수화물을 적당히 드세요. 과일도 너무 많이 먹으면 당이 올라갈 수 있어요. 하루 2번, 한 번에 손바닥 크기 정도의 과일이 적당해요. 세 번째 무기는 질 좋은 수면이에요. 밤에 깊이 자면 뇌 속 글림프 시스템이 노폐물을 청소해요. 마치 뇌의 하수구를 뚫는 거죠. 침대는 오직 잠과 휴식용으로만 써야 해요. 잠들기 2시간 전엔 스마트폰을 끄고 방을 어둡고 조용하게 만드세요. 따뜻한 샤워나 가벼운 스트레칭도 좋아요. 85세 김정태 씨는 오랫동안 불면증에 시달렸어요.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잠들기 전 따뜻한 우유 한 잔을 마시는 습관을 들였더니 2달 후 수면제 없이도 6시간을 푹 잘 수 있게 됐어요. 오후 2시 이후 커피, 취침 전 술은 수면의 적이에요. 자연스러운 수면이 최고죠. 잠이 안 올 때는 억지로 잠을 청하지 마세요. 20분 이상 뒤척인다면 일어나서 조용한 음악을 듣거나 따뜻한 차를 마시고 다시 시도해 보세요. 이렇게 세 가지 신호와 세 가지 습관을 알려드렸어요. 오늘부터 하나씩 시작해 보세요. 처음엔 어렵더라도 습관이 되면 자연스럽게 몸에 배어요. 뇌 건강은 단기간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평생의 습관으로 만들어지는 거니까요. 여러분의 작은 노력이 건강한 노년을 만들어갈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 배운 뇌의 구조 신호와 구원 습관 기억하시죠? 천둥 두통, 한쪽 마비와 말꼬임, 시야의 커튼, 이 신호를 놓치지 마세요. 즉시 병원으로. 그리고 매일 30분 걷기, 뇌를 위한 밥상, 깊은 잠으로 뇌를 건강하게 지키세요. 저도 70살이지만 매일 아침 30분 산책하고 채소 가득한 밥을 먹고 밤 10시엔 스마트폰을 끄죠. 이 작은 습관들이 저를 수술실에 서 있게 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오늘부터 딱 하나 5분 걷기 시작해 볼까요? 아니면 오늘 저녁 소금을 반만 넣어 볼까요? 제 진료실에 자주 오시는 67세 한명숙 할머니가 계세요. 3년 전 가벼운 뇌졸중을 겪으셨어요. 다행히 빨리 병원에 오셔서 후유증 없이 회복하셨죠. 그때 할머니가 저에게 물으셨어요. 선생님, 이제 내 남은 인생은 어떻게 될까요? 저는 이렇게 대답했죠. 할머니, 지금부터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는 거예요. 더 건강한 인생이요.
그 말씀을 정말 실천하셨어요. 매일 아침 동네 한 바퀴, 채소 위주의 식사, 저녁 8시 이후엔 간식 끊기. 처음엔 힘들어 하셨지만 점점 습관이 되셨죠. 1년 후 검진에서 할머니의 혈압은 정상, 콜레스테롤도 정상이었어요. 지금은 오히려 뇌졸중 전보다 더 건강해지셨다고 자랑하십니다. 이 나이에 새 인생을 살게 해줘서 고마워요, 선생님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뇌졸중은 무서운 병이지만 예방할 수 있는 병이에요. 경고 신호를 알고 건강한 습관을 들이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면 되니까요. 여러분 중에는 내가 고혈압이 있는데 뇌졸중 위험이 높은 건 아닐까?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맞아요. 고혈압은 뇌졸중의 가장 큰 위험 요소예요. 하지만 약을 꾸준히 복용하고 생활 습관을 개선하면 충분히 관리할 수 있어요. 제 환자 박영호 씨는 10년 넘게 고혈압 약을 복용 중이세요. 처음엔 약에 의존했지만 걷기 시작한 후로는 혈압이 훨씬 안정되었대요. 약도 중요하지만 결국 내 생활 습관이 나를 살리는 거더라고요 하시며 웃으셨죠. 당뇨가 있으신 분들도 특별히 주의하셔야 해요. 당뇨는 혈관을 빠르게 노화시키거든요. 혈당 관리와 함께 걷기를 꼭 실천하세요. 걷기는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된답니다. 그리고 청소년기부터 중년까지 담배를 피우셨던 분들 지금이라도 끊으세요. 흡연은 혈관 내벽에 염증을 일으켜 플라크가 쌓이게 해요. 담배를 끊으면 1년 후부터 뇌졸중 위험이 현저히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결코 늦지 않았어요. 또 한 가지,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해요. 갑작스런 화나 과도한 스트레스는 혈압을 급상승시켜 뇌혈관에 부담을 줘요. 화가 날 땐 심호흡을 10번 하고 이 정도로 화낼 일인가? 자문해 보세요. 명상이나 기도, 가벼운 요가도 스트레스 해소에 좋아요. 73 강영수 씨는 성격이 급한 편이었어요. 사소한 일에도 쉽게 화를 냈죠. 건강검진에서 혈압이 매우 높게 나왔고 의사는 성격을 고치라고 조언했어요. 강 씨는 매일 아침 10분간 명상을 시작했어요. 처음엔 어색했지만 석 달 후엔 확실히 마음이 편안해졌대요. 혈압도 차츰 내려갔고요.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 큰 차이를 만들어요. 완벽하게 모든 걸 바꿀 필요는 없어요. 오늘은 5분만 걷고 내일은 7분, 모레는 10분. 이렇게 조금씩 늘려가면 돼요. 소금도 갑자기 다 빼면 음식이 너무 싱거워 견디기 어려울 테니 조금씩 줄여보세요. 마지막으로 정기적인 뇌 검진 잊지 마세요.
자기공명 영상과 자기공명혈관조 영술로 뇌혈관을 체크하면 증상 없는 위험도 잡아낼 수 있어요. 특히 50세 이상이거나 고혈압, 당뇨가 있다면 2, 3년에 한 번은 꼭 검진을 받으세요. 건강검진이 뭐가 중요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제 오랜 환자 중 한 분, 79세 이진호 씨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평생 건강하셔서 병원과는 거리가 멀었어요. 건강검진도 귀찮다며 미루셨죠. 어느 날 가족들이 강권해서 겨우 검진을 받았는데 뇌혈관에 90% 이상 협착이 발견됐어요. 본인은 전혀 증상을 못 느꼈대요. 바로 수술을 받으셨고 의사는 한 달만 더 늦었어도 대형 뇌졸중이 왔을 거예요 라고 말했죠. 이 씨는 이제 건강검진의 중요성을 주변에 열심히 알리고 다니신답니다. 여러분, 건강은 마치 통장에 돈을 모으는 것과 같아요. 매일 조금씩 좋은 습관을 예금하면 나중에 건강이라는 큰 이자를 받을 수 있어요. 반대로 나쁜 습관은 건강 통장에서 돈을 인출하는 것과 같죠. 통장이 바닥나기 전에 지금부터 예금을 시작해 보세요. 특히 노년의 건강은 젊을 때 심은 씨앗에서 자라요. 오늘 심는 작은 습관의 씨앗이 내일의 건강한 나무가 되는 거죠. 나이가 많다고 이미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언제든 건강을 향한 첫걸음을 뗄 수 있어요. 제가 40년 넘게 수많은 환자를 만나면서 깨달은 것이 있어요. 인생은 예측할 수 없지만 건강한 습관만큼은 우리가 통제할 수 있다는 거예요. 담배를 끊든 매일 걷든 소금을 줄이든 그 작은 결정들이 모여 우리의 건강한 노년을 만들어가요. 뇌 건강은 잃고 나서 후회하기엔 너무 소중해요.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의 뇌를 구할 기회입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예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신 것도 우연이 아니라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첫걸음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오늘 배운 내용을 집에 가셔서 가족들에게도 알려주세요. 여러분이 먼저 실천하고 가족들에게도 좋은 본보기가 되어주세요. 건강은 혼자 지키는 것보다 함께 지킬 때 더 쉽고 즐거워지니까요. 우리 모두 100세까지 맑은 정신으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을 거예요. 그 여정에 저도 함께하고 싶어요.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려요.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중요한 정보가 전해질 수 있도록 말이죠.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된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여러분의 뇌는 여러분이 지켜주는 만큼 여러분을 지켜줄 거예요. 감사합니다.